술이 취떡입니다. 한번 드셔보시지요.
해서요.
은밀하게 사병을 좀 더 모으시고 만반의 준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무슨 움직임이 있습니까?
하루가 멀다 하고 정도전이 중궁전을 찾습니다. 아무래도 심상치 않습니다. 이 도대체 무슨 꿍꿍이인지. 혹시 고란에 우리를 도울 수 있는 사람이 없겠습니까? 무슨 작당을 하는지 알아야 대비를 하지요.
영실이라는 아이가 중궁의 본방 라인으로 있습니다.
나으리를 위한 일이라면 제가 뭔들 못하겠습니까?
정도전이 중궁을 찾았을 때 그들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만 알아봐주면 된다.
예, 그리하겠습니다.